안녕하세요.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좀 가벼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은 힘들 때, 또 공부할 때 어떤 음악을 들으시나요? 저의 이야기도 잠깐 해드리고, 사실 오늘 영상은 제 이야기보다도 여러분들의 댓글을 제가 좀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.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는 음악 듣지 마라, 그 음악 들리는 그게 집중한 거냐, 뭐 이런 영상을 찍기도 했었는데, 정작 우리가 또 이렇게 공부하려고 하다 보면 힘드니까 좀 음악의 힘을 빌리게 되잖아요. 확실히 음악을 들으면은 뭔가 세상이 달라지죠. 그냥 빡빡하던 세상이 음악을 딱 이렇게 듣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달라지는 걸 우리가 느끼게 되는데요. 근데 저는 좀 약간의 원칙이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음악 감상의 목적이 아니고 뭔가 내가 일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기분을 up시키거나 이럴 때 쓰는 음악은 다양하게 듣잖아요. 한 두세 곡 정도를 딱 고정으로 놓고서 그것만 딱 듣습니다. 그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좀 뭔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싶을 때에는 뉴에이지 음악 같은 거, 피아노곡 같은 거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거 제가 듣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저만의 약간 비결이랄까요? 비밀이랄까요? 그런 건데, 대부분의 경우에 저는 좀 힘을 내야 돼요. 뭔가 지금 이 새벽인데 일을 해야 되고 막 이럴 때는 이 전투력이 좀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힙합 음악을 좀 듣습니다. 힙합. 힙합이 뭔가 이렇게 막 비트도 있고 막 뭔가 이렇게 좀 전투적이잖아요. 그래서 달달한 노래들, 뭐 대중가요들 이런 거 듣지 않습니다. 힙합 음악을 막 들으면서 그 어떤 강렬한 비트에 딱 몸을 실어가지고요, 이 전투력을 좀 끌어올리는 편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은 좀 가사가 있는 그런 음악은 잘 안 듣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이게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 가사는 잘 안 들려요. 가사 잘 안 들리기 때문에 가사는 어차피 이렇게 말을 해봤자 막 주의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가사가 없는 음악을 듣거나, 아니면은 제가 이제 힙합 중에서도 저 사실 힙합 잘 모르는데 그냥 이제 들어보고서 이거는 좀 일에 도움이 되는데 라는 그냥 그런 걸 듣는 편인데, 힙합 가수 중에 이 루피라는 분이 있더라고요. 저는 이제 쇼미더머니 하면서 처음 이제 알게 된 분인데, 그분이 발음이 약간 좀 교포 출신이라서 그런지 우리말 발음이 정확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들으면서도 멜로디도 좋고 노래도 좋고 너무 좋은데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겠어요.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.
그래서 사실은 그 루피라는 분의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듣는 편입니다. 요즘 뭐 유튜브 보면은 그분들의 막 이 노래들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딱 틀어놓고서 이제 딱 들으면서 뭔지 모르겠어. 내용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그냥 멜로디가 좋고 비트가 좋고 그래서 이제 막 일을 하는 거죠. 실제로 그런 것도 있어요. 정말 굉장히 이제 역량을 가진 그런 분들에게는 일을 할 때 딱 뭔가 그 뭐랄까요, 의식이랄까요? 이제 영어로는 ritual이라고 하는데요. 의식. 딱 뭔가 그 음악을 들으면은 내가 일을 할 준비가 되는 그런 음악들이 반드시 있다라고 합니다. 이거는 실제 연구의 결과이고요. 그런 의식 같은 것들은 되게 실제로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요? 내가 왜 운동선수들도 큰 시합 하기 전에 딱 음악 듣잖아요. 근데 그 음악이 분명히 뭐 탑백 이런 거 아닐 거예요. 나는 딱 큰 시합을 앞두고 이 음악만 듣는다. 그리고 이 음악 들으면은 나는 잘할 수 있다. 이제 그런 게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아마 반드시 자기가 듣는 그런 음악만 들을 건데, 예, 저도 좀 그런 편입니다. 예, 저도 한 두세 곡 정도를 딱 정해놓고서 조금 뭔가 릴렉스하고 싶을 때 듣는 거랑 전투력을 끌어올려야 될 때 듣는 거랑 딱 정해져 있고요. 뭐 탑백 같은 것들, 대중가요나 최신의 인기곡들은 절대 듣지 않아요. 그런 곡들은 요즘 뭐가 요즘 인기가 있나라는 관심이 가면서 거기에 집중력이 뺏기기 때문에 사실은 일을 할 때에는 결코 이렇게 좋지가 않고요. 그런 거 있어야 돼요. 그런 거 있으면 되게 좋아요. 나는 공부할 때 딱 요 노래 들으면은 아주 그냥 기분이 딱 좋아지면서 뭐 세상 걱정 다 잊어버리고 집중하게 되더라. 이런 게 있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여러분만의 플레이리스트가 있다면은 댓글에다가 쫙 달아주시면은 우리 후배들이 보고서 오, 이거 괜찮은데? 라고 하면서 자기들의 플레이리스트로 쓸 수도 있겠죠. 오늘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저의 플레이리스트는 뉴에이지 음악 또는 이 루피의 힙합 음악이다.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서 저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